아, 제가 간만에 이제 어, 유튜브 활동을 제대로 하진 않았지만 어, 이제 아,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활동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, 현재 저희 살롱에서 지금 메뉴를 세 가지를 만들었어요. 어, 이름을 해서 어, 메이시 number one, and 메이시 number two, and 메이시 number three라고 어, 제가 살롱을 어, 운영하면서 가장 손님들이 좋아했던 세 가지의 컬러를 음, 여기에 맞게끔 잘 배합을 해서 또 방법도 그렇고 어, 손님들이 만족스러웠던 컬러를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현재 살롱에서 지금 쓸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을 제가 제안을 해드리고 또 넘버가 정확하다 그러면 다른 컬러를 이용해서도 어, 접목을 시킬 수 있으니까 그 살롱에 맞게끔 해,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Okay, one more. Okay, good.
일단은 어떤 구성을 지금 딱 한 게 아니고 제가 필요한 걸 바로바로 업로드를 하니까 어, 필요한 부분에 도움이 되시면 얻어가시면 되고 또 제가 어, 유튜브를 하면서 같이 성장하려는 게 제 목적이기 때문에 어, 필요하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.